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오늘 제가 초를 하나 사가지고 왔습니다. 초를 하나 사가지고 와서 이 초를 어디에 쓰느냐 하면, 자, 불을 붙였습니다. 우리 난계가 무럭무럭 잘 발전하라는 염원을 조금 담아봤습니다. 그런데 이 초 쓰임새가 있다는 것이죠. 아, 네. 녹고 있습니다. 녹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이는 이 난초는, 자, 여기서 요렇게 있었습니다. 저희들이 잘라냈습니다. 그리고 자른 자리를 한번 볼까요? 자, 자른 자리가 보이시죠? 예. 그리고 여기도 모촉에 자른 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자른 자리가 보이는군요. 아, 네네네. 자, 이 자리를 아, 톱신 페스트로 아, 마감했죠, 저희들이. 근데 과거에 십몇 년 전에, 약 이십 년 전쯤 되겠네요. 그때 저희들은, 저희들은 이 양초를 가지고 아, 마감했다는 것입니다. 자, 하나를, 다른 자리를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저희들이 과거에 아, 마감을 아, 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마감된 것이죠. 자, 과거에는 톱신 페스트가 없었죠. 네, 이 녀석이 없다 보니, 예, 티오파네이트 메틸 도포제, 도포제라고 되어 있죠. 그리고 적용병해는 감귤의 수지병, 사과의 불안병, 병반이 보이는 즉시 도포처리, 발병초 도포처리. 아, 요 두 개 병은 이걸 바르는 것만으로도 치료가 된다라는 의미를 시사하고 있습니다. 자, 살포된 농약이 양어장, 저수지, 상수, 취수원, 해역 등으로 바람에 날려 들어가거나, 농약이라는 뜻이죠. 그 다음에 본 제품은 농약이므로 다른 용기에 옮겨서 보관하지 마십시오. 또 이렇게 돼 있죠. 이 톱신 페스트가 지금 말을 바르는 게 전국적 추세죠. 최초로 난초에 적용한 게 바로 이대발 박사입니다. 요 전에는 기오날이라는 걸 썼고, 그전에는 양초를 썼다라는 것입니다.
자, 요즘 근래에 들어서 이 톱신 페스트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어, 하시는 말씀이 늦게 굳어버리니 심어놓고 물을 주게 되면 불안하다 라고 하는 말씀하십니다. 어, 실제 좀 그럴 수 있습니다. 아, 불안하다고 여기시는 분들은 이 톱신 페스트를 살짝 바르고 그 위에다가 촛농을 이렇게 덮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아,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예, 중국 춘란들은 엄청나게 질기게 붙어 있어요. 이 자리가 칼로 그어도 쫄깃쫄깃합니다. 하도 질겼어. 우리가 중국 춘란을 변별할 때 여러 가지 외형적으로 또 유전적으로도 구별하지만 저희들이 오랜 기간 해보니까 중국 춘란은 붙어있는 자리, 예, 유관속이라고 부르는 관으로 되어 있죠. 이 관다발이 어마무지하게 질기더라라는 것도 어, 참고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중국 춘란은 박사님 왜 키우십니까? 바로 냄새 맡으려고 키우죠. 냄새. 자, 아, 냄새 너무 좋아요. 아, 안 떨어져요. 중국 거는. 고래 심줄입니다. 고래 심줄. 자, 떨어졌습니다. 자, 이 자리에다가, 예, 예, 여기에다가 혹시 아, 살짝 발랐습니다. 그리고 자, 요렇게 손으로 조금 문질러서 촛물을 묻혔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 촛농이 커버를 하게 되고 그 커버는 순식간에 굳어버리고 물이 가도 괜찮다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아, 심는 방법도 어, 있다라는 것입니다. 아, 자르고 상처가 난 자리에 쉽게 굳지 않아서 열어놓고 말려서 심는 분들이 계신다면 촛농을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 촛농이 잘 아, 묻어있죠. 자, 그런데 명장님, 이 톱신 페스트를 사용했을 때 빨리 굳지 않으면 감염이 되거나 문제가 있나요? 라고 저에게 물으실 수 있겠죠. 예, 제 생각에는 바르고 나면 어느 정도 막은 형성이 되기 때문에, 또 과거에는 숯도 바르고 황토도 바르고 이것저것도 많이 해보지 않았었습니까? 어떤 경우는 어떤 분들은 오초보드를 바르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매니큐어를, 무색 매니큐어를 바르기도 했습니다.
거기에 비하면 한번 석 지나가고 심어놓고 물이 간다 하더라도 저희들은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청결하기 때문에 그렇겠죠, 저희들은. 그러나 조금 불결한 날씨거나 좀 우려가 되신다면 조금 말려서 심는 편도 좋겠죠. 심어놓고 자른 자리 근처에는 돌을 넣지 말고 조금 열어놓고 거기에다가 수태나 마른 수, 수태 등을 얹어서 햇볕만 세게 벌브로 가지 않게끔, 벌브에 있는 이 애가가 굳어져 버리면 안 되니까 해 주시고, 그 다음 물을 줄 때는 담구어서 물이 올라가게끔 만들어서 뿌리는 마르지 않고 물은 몸속으로 들어가고 잘려진 자리만 공기 중에 노출이 돼서 끄덕끄덕하게 마를 수 있게끔 했다가 심는 방법도 좋겠죠. 아, 그러려면 숫자가 많은 날씨는 굉장히 힘이 들겠죠. 숫자가 작은 날씨는 가능하지만 뭐 그런 방법도 있고, 또 저희들처럼 바로고는 심고 바로 물을 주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어, 우리 양초 촛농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, 그 촛농이 조금 우려스러우면 안에 톱신 페스트를 살짝 한번 바르고 덮어 씌워서 아, 우리 촛농으로 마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러면 물이 못 들어가니까 물 아무리 줘도 촛농이 커버를 하니까 괜찮겠죠. 아, 자른 단면에 아, 우리가 마감을 하는 어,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자른 단면을 통해서 감염된다라는 걸 인식을 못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근래에 들어서는 저희 영상을 통해서, 저희 책을 통해서 상당히 위험하다, 심각하다, 그때 옮긴다, 그때 탈이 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그게 사실이 아닌 건 아니고 어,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초, 촛농으로 어, 이렇게 마감하는 영상을 과거 이십 년 전에 제가 했던 것인데 한번 생각이 나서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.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